아크 서바이벌 라그나로크, 이번에는 투소테우스 대왕 오징어죠. 투소테우스를 길들이려고 합니다. 해저맵을 탐험할 때 바리오로 다니면 충분하긴 한데 가끔씩 전기뱀장어나 투소한테 공격받아서 강제 하차되거나 잡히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기믹에 당하지 않는 대형 몹을 하나를 길들여 볼까 합니다. 포드도 몇 개 가져가야지. 투소 길들일 때는 흑진주가 있어야 해서 흑진주도 준비해 갑니다. 흑진주는 바다가 또 바다에 있는 애들 잡아서 보충하면 되니까 적당히 들고 가면 돼. 보통 이렇게 심해 돌아다니다 보면 투소가 있는데 맨 상어 때만 이 전기뱀장어가 문제라고 바다에 들어오면 이게 싫어서 전기뱀장어도 전기뱀장어지만 해파리 진짜. 아, 해파리 이야기하니까 해파리 나와버리네. 아, 이렇게 바다를 다니면 분명히 대왕 오징어가 보여야 되는데 삼엽충 아니야? 바다전갈 잡다가 삼엽충 잡으니까 뭔가 허무하네. 바다전갈은 꽤 쏠쏠하게 주더니 삼엽충은 초반에는 삼엽충이 그렇게 고마웠는데 이제는 삼엽충이 되게 허접이네. 얘네들 정리하고 가야지. 싸대기! 뭐 신기하네. 하나 있다. 리오플레이우로도 이름 엄청 어렵네. 성공이야 얘네들? 해양 파충류인데 왜 생선살을 주는 거야? 정체성 상실이구만. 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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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60밖에 안 돼? 135. 아, 당황해라. 투소가 나를 잡아버리지. 저기 투소가 한 마리 있군. 130. 아, 또 먹물에 당했어. 야, 투소 얘는 씨 멀리 있으면 붙잡고 가까이 붙으면 먹물 뿌리고 기믹이 되게. 아, 투소 몇 마리를 죽인 거야? 맞네. 자, 바리오닉스를 먹이로 던져주고. 됐어 됐어 됐어. 바리오닉스 먹이가 됐어. 그러면 내가 가서 됐어. 재빨리 누가 오기 전에 됐어.
다리만 보여. 레벨이 확인. 아, 아깝다. 어? 왜 이렇게 많아? 100, 10짜리, 145짜리, 80짜리. 집단 학살이구만. 아니, 이 깊은 심해에 뭐지? 뭐가 있는데? 난파선인가? 90. 투소 이게 인식거리가 왜 이렇게 길어? 저레벨 투소를 빨리 없애버려야지. 고레벨이 또 젠데. 안 보여도 대충 감으로 싸운다. 아, 투소하고 싸움인지 전기뱀장하고 싸움인지 모르겠네. 잽싸게 가서, 맞네. 쟤 잡았어. 가면 또 입으로 달려들어서 됐어. 수컷 잡았어. 투소를 잡았으니까 집에 가자. 심해 밑바닥에 이건 뭐지? 오! 투소 잡고 나니까 아이템 가방에가 어마어마한 게 들어와 있네. 여태까지 다 버리고 왔는데 투소 잡고 아이템 가방을 확인했어야 되는데 그냥 버리고 왔네. 아깝다. 얘 잡고 한번 확인해보자. 투소를 잡고 나면 아이템 가방이 떨어지는데 딱 열면, 이야씨, 투소를 잡으니까 흑진주가 한 30개씩 나오는데 여태 그걸 모르고 다 버리고 왔네. 투소를 굉장히 많이 잡았는데 그거 다 모았으면 흑진주 수백 개였는데 몰랐네. 투소가 보물단지였구나. 이렇게 투소를 죽이고 나면 아이템 가방 싹 열어서, 야, 40개 나왔어. 아, 여기가 진짜 노다지네. 키틴, 흑진주, 실리카, 오일도 주나? 오일도 가끔 나왔던 것 같은데? 그렇지. 귀한 자원은 여기서 다 나오네. 이렇게 전갈 잡다가 투소 젠되면 투소 잡으면 되고, 투소가 제인이 돼서 말하기 무섭게 투소가 죽은 다음에 바닥에 보면, 야, 귀한 자원들. 흡수제 저거 만들기 되게 까다로웠던 것 같은데. 응? 알파 투소인가 보다. 야, 해양생물의 끝판왕이 나와버렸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야씨, 얘는 기절 안 하나? 난파선들. 응? 아, 뭔가 본 것 같은데?
뭔가 있어. 예, 우연히 유물 발견. 탐닉의 유물. 뭐 이렇게도 유물을 찾아지는구나. 뜻하지 않는 수확. 바리오닉스가 해양생물한테는 사신인 게 이 꼬리치기. 꼬리치기면 다 기절. 아! 이런 이 해파리한테는 가끔씩 당할 때가 있어. 바리오닉스를 타고 해양으로 나가서 투소 두 마리하고 뜻하지 않게 탐닉의 유물을 찾아왔습니다. 투소를 막 잡다 보니까 아마 이게 곡물일 텐데 곡물들도 몇 가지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